또이또이 티비.
안녕하세요 여러분, 도입니다. 오늘은요 김치 치즈 탕수육을 먹어볼 겁니다. 김치탕이라고 할 수도 있고 김피탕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두 가지로 부르길래 뭐 어떤 게 사실 정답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 조합이 나온 지 얼마 안 된 게 아니더라고요. 굉장히 좀 오래된 것 같아요. 왜냐면 최초 리뷰되어 있는 영상도 좀 오래된 것들이 많더라고요. 오, 그러면 저만 몰랐지 아시는 분들은 꽤 많겠구나 <laughs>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전 처음이에요. 너무 생소하고 이 조합이 어떤 맛이 날지 사실 저는 지금 상상이 잘 안 가거든요. 맛있을까? 조금 음, 의심이 좀 든답니다. 근데 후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기대 아닌 기대를 좀 하고 있어요. 궁금해요. 배달의 민족에 탕수육집을 검색을 해봤더니 요 퓨전 탕수육 나오더라고요. 안심으로 만든 탕수육이었고요. 제가 이제 구입한 곳은 셰프의 안심 탕수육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 소, 중, 대 사이즈가 있는데 소자를 샀는데 어, 좀 저렴하지 않더라고요. 이만 천 원이었어요. 근데 금액만 봤을 때는 소자 왜 이렇게 비싸? 그렇게 생각했는데 양이 소자 양이 아니에요. 제가 생각한 그 소자 양이 아니에요. <laughs> 되게 많네요. 배달은 그 엽기 떡볶이 올 때 같이 그 용기 있잖아요. 그 용기에 왔고 거기에 거의 중반 정도 되는 양 정도가 이거예요. 그래서 양이 꽤 많은 편이고, 배송 오는 걸 보니까 요 떡이 같이 왔어요. 요 튀긴 떡인 것 같은데 이건 서비스인지 원래 있는 구성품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별도로 요 튀긴 떡이 같이 왔습니다. 단무지 같이 왔고요. 마실 거 가져와서 그럼 바로 다시 리뷰 시작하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마실 음료는 요거예요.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리조나 Green tea with ginseng and honey로 이, 이 색깔 아리조나. 전 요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일단 오픈을 딱 하자마자 느낀 건 그 피자 냄새가 확 나요. 그러니까 피자 냄새가 그 우리가 그냥 시중에 사는 그 피자 냄새라기보다는 그 집에서 옛날에 저희 집에서 저희 엄마가 그 피자를 집에서 만들어 주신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맡았던 그 냄새. 그때 이제 저희 엄마가 김치를 넣고 피자를 해주셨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는 굉장히 익숙한 냄새. 일단 먹어볼게요. 음, 음. 고기가 굉장히 약간 두껍게 되어 있네요. 사실 탕수육 크기도 이만해요. 요만큼. 크죠? 음. 고기가 진짜 두꺼워요. 진짜 두껍고 이 튀김옷 자체가 사실 양념에 완전히 담겨져 있었으니까 완전 흐물흐물해졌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또 얇거든요. 그러니까 튀김옷이 두껍지 않으니까 또 거기에 양념맛까지 같이 더해서 음, 굉장히 좀 묘한 느낌을 줍니다. 근데 이건 제가 아는 그 탕수육의 식감이 아니에요. 고기도 우리가 아는 그 탕수육보다 훨씬 더 고기가 부드러워요. 안심이라서 그런가 봐요. 안심이라서. 근데 되게 매콤하니까 좀 양념은 되게 맛있네요. 양념 진짜 맛있고요. 되게 맛있게 매워요. 치즈가 완전히 굳어버렸어요. 치즈는 근데 굳어도 맛있긴 하네요.
아, 근데 이게 양념이 되게 설명하기가 좀 묘해요. 말 그대로 김치는 진짜 김치 볶음 맛이거든요. 거기에 탕수육이 어, 매콤해. 되게 묘한 맛인데 진짜 맛은 있거든요. 음. 그리고 저는 묘하게 그 이게 케첩 맛이 좀 나는 것 같아요. 매콤하면서도 이 케첩 맛이 좀 나는 것 같아가지고 그게 조금 묘하고요. 좀 케첩 소스에 김치볶음 뭐 <laughs> 요런 조합? 입이 화끈화끈하게 그런 매운 스타일이에요. 막 인위적으로 완전히 이렇게 강한 맛을 내려고 했던 그런 캡사이신 이런 매운맛 느낌이 아니고 그 김치 매운맛 먹을 때 약간 그런 느낌? 그러니까 맛있게 매워요, 굉장히. 음. 아, 이거 진짜 묘하게 맛있어요. 진짜. 음, 되게 색다른데 되게 중독될 것 같은 느낌? 약간 돈가스 같아요, 돈가스. 고기도 그렇고 소스도 그 약간 김치 들어간 매운 양념 나는 돈가스 같은 거. 와. 음.
네, 오늘은 여기까지 먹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 입 안이 아직도 화끈화끈해요. 입 안이 약간 화끈거리는 정도로 매워서 먹으면서 약간 얼큰하게 맵다, 진짜 맛있게 맵다 이렇게 느낄 정도의 매운맛이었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맵지 않은 맛을 먹어보진 않았지만 매운맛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어, 맵지 않은 맛이 좀 상상이 안 가요, 저는. 그래서 약간 이렇게 매콤한 게 훨씬 더 김치와 치즈와 이런 조합과 훨씬 더 잘 어울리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먹어보기 전에는 굉장히 이렇게 머릿속에 물음표가 막 떠다녔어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맛일까? 먹어보니까 음, 진짜 괜찮아요. 맛있어요. 볶음김치 맛에 그 케첩같이 그런 새콤하면서 달콤한 그런 느낌이 거기에 이제 약간 매콤한 얼큰한 매콤함이 같이 들어가니까 고기 굉장히 맛있었고, 양념 소스가 자꾸 맛있으니까 손이 더 많이 가고 소스를 듬뿍듬뿍 찍어 먹게 되더라고요. 고기는 안심이다 보니까 훨씬 부드러운 탕수육이었어요. 근데 어, 우리가 아는 그 탕수육에 약간 그 쫄깃한 씹는 느낌이 좀 있는 그런 탕수육의 고기 맛이 아니라 돈가스 같은? 이렇게 각각 각각 설명하면 어, 그게 도대체 무슨 조합이지? 약간 의문점이 드실 순 있지만 어, 이게 굉장히 너무 맛있어요. 아, 근데 조금 끝맛이 질리기는 했어요. 이게 중간 정도 조금 먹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화 안쪽으로 약간 이 단맛이 계속 계속 남아있다 보니까 새콤달콤한 거 계속 먹다 보면 약간 질리는 느낌 아세요? 약간 그런 느낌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어, 약간 좀 질린다? 아, 계속 여기서 좀 더 먹으면 약간 좀 물릴 것 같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도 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맛있었고, 음, 다시 구매해서 먹을 의향이 있냐고 물어봐도 어, 저는 이 맛이 다시 생각날 것 같고 또 다시 주문해서 먹을 것 같다라고 얘기 드리고 싶어요. 오늘도 여기까지 이제 마무리하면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 영상 끝까지 다 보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 다음 리뷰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도 이만 안녕입니다. 안녕!
배고픈데 배고픈데 두 시 팔 분에 시켰는데 정확하게 세 시 구 분에 도착 예정이라고 나오네요. 어, 왔다! 왔다, 왔다. 왔어.